브이로거들의 만남. <laughs> 저희는 초코와 크로와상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매트리스를 사야 되고 들어가려고 하면
그러니까 그것 그것도 다 사야 되잖아요.
서랍장도 없어.
응.
그래서 그런 거를 사야 돼서.
그러면 초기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데? 그리고 언니 만약에 또 이사하게 되면
그러니까. 우와. 빈티지 그릇 파는 곳이에요. 오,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이건 뉴욕의 상징 아니야? 비둘기. 와, 신기하다. 헉, 조이다, 여기. 여기 조이. 조이. <laughs> 공원에 왔습니다. 아, 아, 저 조이 보고 싶다. 배가 고파서 스타벅스 리저브 전 세계 여섯 군데밖에 없는 곳 여기로 왔습니다. 우와, 우와. 이렇게 로스팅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와, 이런 규모의 스타벅스라니. 세계 여섯 곳밖에 없는 곳 같네요. 와, 화장실 가는 길인데. 와, 이게 세계 여섯 곳밖에 없는 스타벅스? 와, 신기해. 이게 화장실이에요. 나 너무 지금 촌스러운가? I like that.
What? Oh, you just don't take any pictures of me because I look like hell.
Tomato. Okay. 혼자 지금 순두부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혼밥데이.
음! 아, 너무 맛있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북창동 제일 매운맛. 너무 맛있어. 에어팟이 고장나서 맨날 지금 이러고 다니거나 헤드셋을 끼고 다니는데 너무 불편해가지고 참 사야 될 것 같아서 사러 가고 있어요. 이거랑 이거. 오늘은 이제 그 학원 끝나고 혼자 museum을, museum을 가볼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머리를 풀었어요. 근데 고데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백이십 볼트짜리를 들고 왔으니까 여기서 자꾸 고데기가 안 되고 꺼져버립니다.
How you doing?
Hi. Uh, can I get a cafe latte?
You said a cafe latte?
Yeah.
What size, ma'am?
Uh, grande?
Grande? Anything else?
어제 카페라떼를 시켰는데 거기 직원이 우유 뭘로 바꿔줄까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가 인기가 많냐니까 오트를 많이 시킨대요. 그래서 오트로 바꿔서 먹었는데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가지고 오늘도 카페라떼 밀크 오트로 바꿔서 시켰습니다. 추천 드셔보세요. 카라오케 activity 중입니다.
And if you know this song, please sing along. It's nine o'clock on a Saturday, and the regular crowd shuffles in.
진짜 충격. 오늘 수요일이었어요. 수요일은 항상 수업이 삼십 분 늦게 있는데 생각을 못하고 심지어 평소보다 더 일찍 와가지고 평소 수업 한 삼십 분 전에 도착했는데 아, 한 시간이 뻥 비어버렸습니다. Oh my god, 이런 실수를 하다니. When I interviewed him, I was so nervous.
Yeah. Okay.
Yes.
Yeah, it's normal.
Yes, because that is only one time and I have to I have to get what I want.
Yeah.
Yes, that's why.
Okay.
Yeah. 저는 원래 오늘 학원 마치고 모마를 가려고 하다가 어, 컨디션도 안 좋고 그리고 친구도 갈 일이 있어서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가기로 이제 약속 잡고 지금은 어, 따끈따끈한 국물이 먹고 싶어가지고 한인타운으로 가는 중입니다. 한인타운에 와서 중국집을 왔어요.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음, I like it. 여기서 그 립을 잃어버려가지고 립을 하나 사야 돼서 구매를 했는데 그게 이 팬티라는 제품이에요. <laughs> 이름이 좀 그렇긴 한데 이 제품이 지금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보통 립스틱을 열면 이렇게 열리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안 열리는 게 이렇게 돌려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그 어떤 후기들 찾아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거를 카페트에 엄청 세게 집어던지면 열린다. 그래서 도대체 무슨 말이지 했는데 지하철에서 혼자 엄청 고민을 하다가 떨어졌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막 때리고 혼자 막 그러고 있는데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 그래갖고 와 진짜 불량 제대로 걸렸다 이러면서 이게 진짜 잘못 부서진 거고 여기가 열려야 되는데 여기는 붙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맞았습니다. 이게 리필을 따로 구매해야 되거든요. 리필이랑 이게 별도로 사야 돼요. 그래서 리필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왜 또 이렇게 묻어있지? 이렇게. 그래서 얘를 빼가, 어, 얘 왜 이렇게 돼 있어? Oh my god. 다 찌그러져 있는, 아 정말 제대로 잘못 걸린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를 여기 이렇게 끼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하면 립스틱 완성. 이렇게 돌려서. 진짜 이게 모르고 사면은 엄청 당황할 것 같아요. 저도 엄청 찾아보고 알게 된. <laughs> 여튼 불량은 아니었던 걸로. 색깔은 예쁘지 않나요? 약간 얼굴 톤 밝혀주는 레드 느낌? 부담스럽지 않게 잘 쓸 것 같아요. 오늘은 파란 니트 조끼라서 <laughs> 파란 양말. 저는 양말이랑 항상 깔맞춤하는 걸 좋아해요. 그냥 어렵지 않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양말만 코디를 잘 해도 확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세트입니다. 귀엽죠? 반짝반짝. 오늘 옷이랑 세트. 조이.
저는 올레아토를 시켰어요. 이거. 벚꽃 폈어요. 학원 가는 길. 이 올레아토 커피 이거는 메뉴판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 리저브에서만 팔던 건데 인기가 많았는지 이제 스타벅스 전 매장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이 올레, 올레아토가 toffee nut 맛이 강한 라떼인데 이 안에 올리브 오일이 들어간대요. <laughs> 그래서 간장 라떼라고도 불린다고 하네요. <laughs> 이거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요. It's Loan's birthday.
Hi, today is my birthday. If you paid me, I don't go out like this. She's crazy.
<laughs> Today's so good, right?
She is crazy.
블루베리 스무디.
Blueberry smoothie.
블루베리 스무디.
Blueberry smoothie.
블루베리 스무디.
What? Oh, blueberry.
버디스, 버비스.
You have put in all your food order. No, um, the drinks, don't worry about it. Worry about that after. Just know what you want to eat for food.
도착한 지 삼 분 안에 시켜야 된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시키고 네, 나왔습니다. Loan's happy birthday cake.
Okay. Yeah.
So many photographers. Okay.
Okay.
Let's go. Happy birthday, Loan! <laughs> Did you order only fries?
Yes.
Why?
Uh, because I don't know uh, what I want to take. <laughs> And fries, it's uh, yes.
음. 음. It's good. Good?
But
I don't want to wait, wait for your love. Show me something. I don't want to wait, wait for one drop. Yeah. From the very first, somebody say pull it up. Some, somebody say pull it up. Pull it.
오늘은 마치자마자 바로 집 가서 이제 이사 가니까 나머지 짐을 싸야 해요. Pizza Friday.
You're welcome. Enjoy your pizza.
Thank you. <laughs> 네, 여기도 꽃이 피기 시작해요. 오늘은 이제 브루클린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녁입니다. 샹과. 밥 안 주는 줄 알고 햇번을 돌렸는데 밥이 왔어요. 응, 생강? 한국의 생강? 아, 생강? 네? 아! 아! 네, 저는 오늘 이사 가는 날입니다. 뉴욕에서 이렇게 비가 온 적이 없었는데 오늘 역대급으로 지금 비가 <laughs> 많이 오고 있어요. 가는 날이 장날이다. 제가 한 달간 묵었던 브루클린 홈스테이 숙소입니다. 여기에 적어도 한 사 개월은 머물 줄 알았는데 한 달 묵고 이사를 가게 되었네요. <laughs> 그래도 즐거웠던 첫 홈스테이 경험.